고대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강아지는 사랑의 전령신인 에로스의 후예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에게 무한한 사랑을 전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 중 하나는 강아지가 주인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을 냄새로 구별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강아지는 우리의 향기를 기억하고 감지할 수 있어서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더 강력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아래 동영상에서는 강아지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창의적인 방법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주인의 음성을 자주 들려주며 산책하기. 강아지는 주인의 목소리를 인식하고 좋아합니다. 산책 중에는 주인이 강아지에게 사랑스러운 말을 자주 속삭여주면 강아지는 산책으로 인한 스트레스 해소와 안정감까지 얻을 수 있으므로 주인의 목소리가 강아지에게는 사랑을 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2. 꾸준한 마사지 시간. 강아지에게 꾸준한 마사지는 사랑과 안정감을 전해줍니다. 강아지가 좋아하는 부위를 발견하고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강아지는 주인의 마음을 느끼며 편안함을 느낄 것입니다. 강아지에게 최고의 반려인이 되고 싶다면 최고의 마사지사가 되어보세요. 3. 새로운 장난감으로 놀아주기. 새로운 장난감을 강아지에게 선물하면 그에 대한 호기심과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함께 놀이를 즐기며 강아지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매일 새로운 장난감을 사주는 것은 힘들기 때문에 장난감에 바디로션이나 향수를 발라주시면 강아지 입장에서는 항상 새로운 장난감으로 인식합니다. 4. 특별한 간식과 줄 때의 방법. 강아지에게 맛있는 간식을 주면서 함께 놀이 시간을 가지면 사랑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간식을 줄 때 손바닥 안에 간식을 두고 강아지가 주인의 냄새와 함께 간식을 먹도록 해주면 당신은 100점짜리 반려인입니다. 주인의 냄새와 간식은 엄청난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5. 공동 휴식 시간 마련하기. 주인이 강아지와 함께 휴식을 취하는 시간은 서로 깊은 연결을 도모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강아지의 곁에서 책을 읽거나 단순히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서로에 대한 애정과 이해가 깊어질 것입니다. 한 공간에 강아지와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강아지는 사랑을 느끼고 안정을 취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에게 사랑을 전하는 놀라운 방법 5가지였습니다.